맛있게 드세요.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밥 자판기가 있어? 그래, 한번 보자. 밥 자판기가 있어?
나가면서 내가 보여드릴게.
어, 돈 주고 뽑았어?
아니?
아니야?
야, 이렇게 또 방송각 바로 역시 우리 아티스트님, 우리 아티스트님 이 정도야.
왜 자판기는 돈 주고 뽑아야 되잖아.
어, 아까 한국, 아까 한국인이 그, 어, 여기 코난 마을에 있다고 막 가야 된다고 하면서
저 그래서 뭐 만나신 줄 알았어요.
아, 진짜?
코난 성우도 왔었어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만나서 대화하는
내가 어, 저기 있는데라고 말하는 거야.
<laughs> 스태프들은 만났는데 저는 못 본 코난을 좋아하는 젊은 부부가 여기 어디에 있답니다. 그들이 얘기하기를 코난 성우도 왔었다고. 오늘도 와 있는데. <laughs>
코난마을 가다 시즌 투.
지금 우유목장이라는 곳을 가고 있는데 거기가 경치가 되게 좋대요. 그래서 오늘 또 날씨가 되게 좋고 하니까 그래서 한번 가서 한 경치만 보고 잠깐 내려올 거예요. 우유목장입니다. 우리 저번엔 또 가보지 못한 곳을 또 가는 <laughs> 새로운 경험. 아, 오늘은 일기예보상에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원래 우유목장에는 일정표에 없었는데 날씨가 좋아서 여기를 가는 거고 원래는 하, 하나카이로에 갈 예정이었었습니다. 우유목장 갔다가 하나카이로 갈 거예요.
유성 떨어지는 유세가
음, 유세그. 와. 그 보인다고? 어, 보인다고. 아, 와.
무료다.
무료? 무료? 우와.
비용이 다 무료라서.
그러니까 진짜 넓다. 오, 너무 좋다. 음, 경치가 저기 바다까지 보이고 하니까. 아, 네네네. 어, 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 진짜 맛있다.
그래요?
우유 맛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세로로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쪽으로 찍을까요? 아주 근데 한번 보세요. 제가 이렇게 괜찮아요?
아, 좋네요. 네. 오, 잘 찍었다.
감사합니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좋은 여행 되세요.
아, 좋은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영광이 어딨어요.
아, 이렇게 셀카로, 셀카로?
잠깐만, 엄청 반가워요. 나 나중에 코난 볼 거예요.
<laughs>
아, 코난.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애기 안녕. <laughs> 와, 제 생각지 못하게 너무 경치가 좋아가지고, 그리고 여기가 일단 주차장이 무료고 저쪽 밑으로 내려가면 정말 넓은 잔디광장이 있어요. 거기에서 <laughs> 약간 기분 좋게 맥주를 마셔도, 난 술은 좋아하진 않지만 <laughs> 그 음료수 같은 거 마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애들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 천국이야, 천국. 그리고 멀리 바다가 보이는데 이렇게 해안 도로가, 해안선이 다 보이는 바다여가지고 다 보이더라고. 어, 지난번에 왔을 때는 절대 보지 못했, 못했어가지고 음, 지금 보니까 너무 좋네. 경치가 진짜. 그, 그래서 다이센 밀크 목장이라는 곳이니까 여기서 직접 짠 젖소, 접소에서 직접 짠 그 우유로 만든 아이스크림이겠죠? 산지에서 직접 짠 그 아이스크림을 먹-, 먹으니까 역시 원료가 좋으니까 아이스크림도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럼 진짜 금방 녹아. 빨리빨리 먹어야 돼. 이제 우리는 하나카이로에 갈 겁니다. 하나카이로 약간 기대되는 게 코난 에피소드 중에 <laughs> 꽃시계는 알고 있다라는 에피소드가 있거든? <laughs> 거기에 굉장히 큰 꽃 공원 얘기하면서 굉장히 큰, 큰 꽃, 꽃시계에서 펼쳐지는 어떤 사건들이 있는데 여기 가면 그런 거 비슷한 거 있지 않을까? 꽃시계 있지 않을까라는 설렘으로 기대감을 안고 가고 있습니다. 하나카이로 이케마쇼! Tottori 하나카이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글로 써있어. 여기 Tottori 하나카이로. 와, 하나카이로. 오, 짜잔! <laughs> 여러분, 제가 Tottori 요나고의 하나카이로에 와 있습니다. 오, 지금 봐도 너무너무 경치 좋은데 여기서 또 이렇게 인사를 하고 또 조금 있다가 저런 유람차 비슷한 거, 관광차 비슷한 걸 보고 이렇게 한 바퀴 돌 거거든요. 비가 올 거라 되게 걱정했는데 날씨 진짜 좋아. 선생님 표현에 의하면 저 뭐라지? 날씨 요정? 하나? 하레온나 날씨 요정이랍니다. <laughs> 오늘의 날씨 요정이 하나카이로를 돌겠습니다, 여러분.
어, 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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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この、このお花は、あの、晴れじゃないと咲かないです。
車内での飲食、喫煙は
曇りの日は全部
아.
ご遠慮
取っちゃう。
맑지 않으면 피지 않는 꽃이래요.
お願いいたします。
오!
그래서 오늘 맑아서 핀 꽃이에요.
だから今日はラッキー。
아,
오늘 되게
それでは
와.
럭키가 날.
園内についてご案内いたします。
어. 私は晴れ女だ。
私は雨男だ。
進行方向。
コスプレイヤー。
아, 코스프레.
コスプレの
ただいま入ってまいりましたこの霧の庭園は、
지금 계절이 딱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꽃 보기에는.
が間近に迫っており、晴天時には雄大な姿をご覧いただけます。
上だけ、上だけ見えてないです。
左側に見えてまいりますのは、ヨーロッパの庭園をモデルに作った。
아, 私はドキンちゃん声優。ドキンちゃん、ドキンちゃん、ドキンちゃん。
えあの、
はい。
음.
好きな苗をね、あの、自分がいいなと思う苗をね、よんかよっつ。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え、うん、それ
아.
네 개를 골라서
ぞれ、うん。
골라서.
넣으시면 됩니다.
一つずつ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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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難しい.
うん。
<laughs> 너무.
まずね、一つはね、自分が可愛いな、綺麗だなって思う苗をね。
음, 앙게로니아라고 하네요.
안게로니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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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음, 이거. 이렇게. 네 개 하면 되죠. 이온이, 응.
네, 그렇지.
요츠. 이게 이걸로 원래 이렇게 화분을 네 개를 골라가지고 화분을 하나 만드는 거지.
네, 요, 이걸로 구성을 해서 예쁜
이걸로 구성을 해서 예쁜 화분을 만들어서 집에 가져가는 건데 우리는 한국에 가져갈 수는 없으니까 일단 일을 체험하는 걸로 이렇게 제가 고, 네 개를 골라봤습니다. 이렇게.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えっと、じゃあ、こちらでね、ちょっと。
음. 어, 손에 딱 맞는다.
어,
は
음.
흙을 반 정도 채워주고, 네.
반 정도? 어.
半分入れましょ
이렇게 하나카이로에 와서 나 살인사건만 생각했네?
아, 이- 진짜요? 근데, 어, 진짜 되게,
<laughs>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좀 이렇게 굳어 있으니까 이걸 좀 풀어가지고 좀 얘네가 숨 쉴 수 있는
う。うん。そうそう、広げてね。はいはい、こういう感じで。
아, 力を入れても大丈夫なの。
그런 공간을 좀 만들어 준 다음에 구조물을 만들면 될 것 같아.
これぐらい。
음, はい。
신기한데?
で、ちょっとほぐしてね。
はい。
이렇게 해서 또 골고루 흙을 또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꽃이.
뿌리를 풀어.
제가 처음으로 만들어 본 화분입니다. 제가 골라가지고 네 가지 꽃 골라서 이렇게 화분 만들었거든? 색깔 조합 괜찮지 않아? 잘 만들었지 않나? 옆에서 물론 카네이션이랑 또 어버이날이니까 이 카네이션 꽃에 맞춰가지고 색깔 좀 비슷비슷한 걸로 맞춰서 했거든? 어우, 정말 신기한, <laughs> 재미있는 경험. 오!
개콘?
아, 여기 얼굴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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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런데, 아, 되게 쑥쑥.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낮아, 낮아주세요.
아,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나 이런 것도 되게 신기한데? 마이니치 하나 오미때 행복하실 것 같아요.
はい。
幸せそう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네, 저걸 보면서 코난 안에 있는 하나토케가 생각이 나서. 근데 여기 하나토케는 없고, 아시죠? 꽃시계는 알고 있다라는 <laughs> 티비 에피소드가 있는데 여기 하나토케는 없습니다. 대신 요 토케는 있네. 하나, 둘, 선생님 뛸까요? <laughs> 하나, 둘, 셋, 뛸까요? <laughs> 저기 대산이 보여가지고 저 대산 보면서 사진 찍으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 일단 그 상쾌한 바람과 함께 오늘의 기분이 좀 좋아요. 컨디션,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약간 찌뿌둥한 느낌이 좀 있었는데 굉장히 상쾌한 느낌이 들고 꽃을 보니까 나까지 아름다워지는 듯. <laughs> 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ただきます。
야, 이거 소바 시켰는데 나 차가운 소바일 줄 알았다. 뜨거운 소바야.
はい、どうぞ。いただきます。
아, 또 뜨거운 온, 온 소바를 내가 또 먹어봅니다. 느낌이 또 확실히 다를 것 같은데?
韓国でそばというと、ざるそばです。
음, 음, 음,
それで温そばは初めなの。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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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おいしい、おいしい。
はい。
음, 음, 음. 뭐야?
아, 그러네.
오!
드립백이랑
아, 이런 데서 사는 거구나. 이런 거. 이런 거 선물 받으면 어디서 사오나 했더니 이런 데서.
어, 아, 그러네. 저거네.
아, 이런 거네.
중간중간.
이거 코난도 있고.
예쁘다.
음.
여기, 여기.
어! <laughs> 이거 카레다.
코란, 코난 카레예요?
와, 코난 카레가 있네.
우와,
와. 그러니까 진짜 이런 곳에 온 소고기 카레?
카레. 네.
여기 온. 네. 네. 와, 쌤, 쌤 한번 먹어보면 안 돼요?
귀엽다.
아, 귀엽다, かわいい. 와, 이, 진짜 병콜라 너무 귀엽지 않아? <laughs> 병콜라도 좋은데 크기가 너무 마음에 든다.
약간 병우유 느낌.
아, 네.
박자가 안 맞니? 왜 안 맞아, 박자가? 제가 하나카이로를 이렇게 쫙 한번 둘러보고 왔는데 지금 완벽하게 다 돈 건 아니라 그래요. 훨씬 더 볼 것이 많고 정말 더 깊게 깊게 곳곳에 뭐가 많은데 어, 정말 그래도 볼 것이 너무 많은 곳이었어. 진짜 가족들이랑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오늘 날씨가 약간 해가 들었다 나왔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지금 경찰차 소리 나죠? 지금 어린이날 특집으로 저렇게 경찰차를 태워주는 이벤트가 있나 봐. 그래서 지금 아이들이 저 안에 타서 경찰차 승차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어린이날 기념으로 하고 있는 거겠지? 그렇지만 여러분들 가족분들과 함께 이 하나카이로에 오시면 정말 볼 것도 많고, 아까 제가 봤죠? 화분 만드는 거 한국에 가져가기는 좀 어렵다 하더라도 만드는 체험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가족과 함께 그리고 연인과 함께 <laughs> 이 하나카이로에 오시기 바랍니다.
えー、とっとり花回廊はせんきゅうひゃくきゅうじゅうきゅうねんのしがつ、えー、開幕をいたしました。えー、今年で丸にじゅうろくねんになります。えー、とっとり花回廊の売りはですね、まず一つは大きさになります。えー、ごじゅうヘクタールありますので、東京ドームじゅういっこぶん、えー、日本最大級になります。えー、それからふたつめ、えー、ユリがですね、メインフラワーなんですけれども、一年中ユリが見られます。えー、開花調整をしまして、えー、必ずどなたがいついらしてもいられるように、えー、ユリを揃えております。えー、そしてみっつめ、えー、ユリの原種、日本のユリの原種はじゅうごしゅるいありますけれども、それがすべて、えー、こちらには揃えております。えー、ユリが咲くためにですね、リレーで展示をいたします。で、最後、えー、これが一番の売りですけれども、えー、植え替えの花壇、えー、花の数が一番多いということで、この辺りではほとんどありません。えー、いちねんかんに花壇苗よんじゅうまん鉢を使っています。えー、なかなかですね、これだけ大きなあお花を、お花畑を見ることがないと思いますので、ぜひ皆様にはお越しをいただきたいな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えー、김선혜さんに来ていただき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これからですけども、いっぱい楽しんでもらおうかと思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う入れたんです。みんな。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の、これから、あの、またいろいろ交流ができると、あの、
お久しぶりですね。 <laughs> 이렇게 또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좋고요. 또 이렇게 저녁 준비해 주셔가지고 선생님 너무 혼돈이 감사합니다. 네, 정말 행복한 시간이네요. 아, 진짜.
乾杯。
乾杯。
おいで、あ、はい。
寄せられるかな。寄せられる。
わーい。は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그맣게 에이에스엠알로 통역을 하는 친구가 지금 피곤해서 잠이 들었거든요. 두 번째 날, 돗토리현의 두 번째 날, 오늘 하나카이로도 갔다 왔고 가와하라 선생님 댁에 가서 선생님이 준비해 주신 맛있는 음식들을 먹고 왔습니다. 어제 오늘 나름 여유 있게 보냈고요. 내일부터는 <laughs> 공식 일정들이 또 있어서 정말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빨리 자야 합니다. 그런데 좀 걱정이 돼요. 내일 관장님 만나서 일본어로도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기도 한데 너무 긴장돼가지고. 어쨌든 오늘 이틀째 돗토리현을 잘 돌아보고 왔습니다. 내일 또 재밌는 일이 일어날 거라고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면서 자야 되겠죠? 금방 온천 갔다 온 여자가 이렇게 일기를 씁니다. 오늘의 일기 끝!
채널 김선혜!